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N년차 요요 N회차 줜데이입니다. 저는 다이어트를 많이 반복했는데요. 반복을 한다고 쉬워지는 게 아니라 반복을 할수록 어려워지는 게 다이어트라 매번 어렵게 살을 뺐어요. 물론 돈을 들이면 난이도는 낮아지긴 했지만 대신에 큰 돈이 깨져가면서 해도 1년도 안 돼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많이 반복해왔거든요. 이렇다 보니까 제가 지금 힘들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게 또 몇 개월 못 가서 또 요요를 맞으면 무슨 소용이지? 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그래서 그동안에 제 다이어트가 뭐가 문제였는지를 좀 깊게 고민을 하게 됐어요. 몸의 항상성의 원리가 있으니까 다시 처먹을 하면서 내가 덜 움직여서야 라고만 좀 현상적인 결론을 내려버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실패 분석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게 진짜 문제였구나 싶더라고요. 제 실패를 통해 이런 부분도 참고해서 정말 마지막 다이어트가 되시길 바랍니다. 일단 다이어트라는 단어를 좀 더 쪼개면 감량기와 유지기로 나눠볼 수가 있잖아요. 지금까지 제가 다이어트를 실패를 하면 아, 감량은 성공했는데 유지를 실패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해왔어요. 근데 사실은 감량기 때부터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. 큰 주제로 그냥 쭉 얘기를 드리자면 정말 가장 큰 원인은 메타인지가 굉장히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어떤 메타인지냐? 내 스스로가 음식 중독자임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나를 살찌게 하고 내 몸에 진짜 안 좋았던 그런 식습관을 반성을 하지 않은 거예요. 감량기 과정이 막 진행되잖아요. 그러면은 살을 빼는 이유가 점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스트레스 없이 먹고 싶다가 되더라고요. 물론 다이어트 시작 자체가 이런 목적이었던 건 아니었는데 이게 감량기에 힘드니까 음식에 대한 갈망이 점점 커지면서 이런 목적이 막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표 감량기는 3개월이고 그 안에 내가 10kg를 뺀다 이렇게 정했으면 계획들을 세우잖아요. 그래서 샐러드 먹고 따뜻한 물 많이 마셔야지, 공복도 좀 길게 가져야지, 저탄수 해야지 등등. 이거를 받아들일 때 감량기 때 내가 꾹 참고 해야 할 것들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. 왜냐? 감량해야 되니까. 초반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평소 어떻게 이러고 살지? 금요일에 치킨 뜯으면서 TV 보는 게 낙인데 금요일 밤에도 이거 맹물 마시면서 이게 뭔 재미지 대체? 주말도 재밌지가 않고 옛날처럼 막 신나지가 않은 거예요. 이러다가 생각의 흐름이 점점 어떻게 바뀌냐면 나중에 살 빠지고 해야 하는 신나는 계획들을 막 세우게 되는데 그게 제가 다 연을 끊어야 했던 먹는 계획들인 거예요. 당분간 만나면 절대 안 되는 음식들과의 만남을 막 스케줄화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살 빼면 갈 맛집, 그러니까 음식 메뉴가 점점 늘어나고 막 핸드폰 메모 어플에다가도 막 뭐 먹을지를 써놓고 지도 어플에다가 막 장소 추가되고 막 배달 어플에 맛있어 보이는 집 하트 누르고 그러고 있는 거죠. 근데 그게 왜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음식이기 때문에 되게 대수롭지 않았던 건데요. 이게 좀 객관적인 눈으로 저를 볼 필요가 있었던 게 약간 이런 행동 패턴을 알코올 중독자나 도박 중독자에 대입을 해서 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. 알코올 중독자분이 3개월간 집중 치료를 받는 거죠. 그러면은 그동안 이 술이 되게 나쁜 거였구나, 술이 나를 되게 망쳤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고 치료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술이 나를 망쳤구나 하고 깨닫는 게 아니고 치료받는 동안에만 이게 술을 참으면서 이 참는 날이 누적될수록 이 알코올 중독자가 3개월만 지나가라 내가 그러면서 그때 먹을 막 알코올 리스트 작성, 막 소주, 편의점 신상 맥주랑 뭐 하이볼에 이거 타서 먹어보기 뭐 이런 것들을 적는 거예요. 도박에 중독된 사람이라고 치면 반성을 하고 성실하게 돈을 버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판돈 모으려고 막 이악 물고 막 벌고 있었던 거예요. 막 신용 회복되면 여기서 또 끌어다가 써야지 하면서 막 이 사람들을 두고 치료가 된 것 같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좀 부정적인 의견일 것 같거든요. 왠지 이분들은 금방 또 치료받으러 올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. 왜냐? 그 중독이 된 원인을 지금 계속 또 원하고 있으니까. 이게 왜 이렇게 큰 문제냐면 그 계획을 실행하는 순간 한 번으로 안 끝나고 멈춰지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고요. 그리고 계획만 있고 실행은 아직 안 한 상태라 하더라도 사실 그 계획을 짰다는 건 유지기에 아무런 대비가 없는 거라고 봐도 무방하단 거예요. 알코올 중독자, 도박 중독자 이러면 좀 심각해 보이잖아요. 저도 사실은 15년간 지금 되게 고통을 반복하고 심각한 건데 내가 나쁜 식습관에 중독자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 날 망가뜨린 식습관에 되게 젖어 있었구나라는 걸 인정을 하고 식단이나 뭐 물 마시는 습관이나 뭐 수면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감량기에만 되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내 삶이다 하고 받아들였어야 했던 건데 막 감량기에 억지로 하는 숙제 같은 걸로 받아들였던 거예요. 그래서 보상 심리만 늘어난 채로 일단 빼기만 하자. 그러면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적당히 감량기 때 했던 식습관을 섞어주면 유지가 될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. 아니 그럼 어떻게 계속 감량기 때처럼 살아요? 말이 안 되잖아요, 솔직히. 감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식단이 타이트할 수밖에 없는 거는 맞는데 유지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건강한 식단에 대한 양을 늘려야 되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초반에 유지기를 어떻게 보냈냐면 감량기 때의 식단도 조금 섞으면서 나쁜 식습관으로 이렇게 반반 섞는 거로 바로 넘어갔던 것 같아요. 약속을 막 잡기 시작하고 내가 감량기 때 만들어놨던 좋은 패턴들이 다 무너졌던 거죠. 음식 같은 것도 처음에나 가끔 먹는 거야 라고 했지만 그 나쁜 음식을 먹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요. 아무튼 이렇게 되면 정말 무너지기가 되게 쉽더라고요. 아니 그러면 어떻게 좋아하는 것들을 아예 안 먹어? 내가 그걸 좋아하는 거는 변함이 없는 사실이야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이 라면을 내가 어떻게 끊지? 저는 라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거를 내가 끊는 게 가능한가? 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제가 너무 좋아했지만 몸에는 안 좋았던 음식들 있잖아요. 동시에 몸에는 되게 좋은 음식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냉정하게 판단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연습하는 방법은 사실 되게 간단해요. 그러니까 식사를 고를 때 이 음식이 나에게 이득이 되는가? 어떤 부분이 나에게 이득이 되지? 라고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. 실험을 했는데 A팀은 과학 수업을 듣고 과학 내용을 요점을 정리를 하는 거를 시켰고, B팀한테는 과학 수업을 통해서 내 삶이 어떻게 좋게 변할 것 같은지, 내 삶이 어떻게 적용을 해볼지를 적게 했대요. 그랬더니 몇 주 후에 시험을 봤을 때 B팀의 과학 성적이 훨씬 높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어떤 것이든 이게 내 삶에 진짜 도움이 되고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학습 효과도 올라가고 실행 능력도 높아진다고 하니까 나에게 스스로 이렇게 하면 어떤 점이 나한테 좋지? 내 몸이 어떻게 좋아질까? 라는 생각을 다이어트에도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공유를 한번 드렸습니다. 꼭 메뉴를 고를 때가 아니더라도 음식들에 대해서 한번 좀 써놓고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되게 연습이 되더라고요. 이게 제가 감정 컨트롤을 할 때 쓰는 질문에서 응용을 좀 해본 건데요. 원래는 제가 감정이 엄청 매몰이 잘 됐던 성격이었어가지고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지금 이 안 좋은 감정을 이어간다고 해서 나한테 그리고 지금 우리 관계에 어떤 이득을 주지? 지금 나한테 유리한 감정을 선택을 하자, 이거였어요. 그래서 지금도 남편이랑 싸우면 감정을 이렇게 한번 좀 진정을 시킬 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남편이랑 진짜 한번 싸우고 진짜 화가 날 때는 내가 진짜 내일까지도 말을 거나 봐라. 내일 또 뭔가 전투가 시작될 것 같으면 내가 이렇게 따져 물어야지 막 이러면서 전사의 피가 막 확 끓어오르다가도 저 질문을 한번 스스로한테 딱 하면은 피 온도가 좀 이렇게 식어가는 거를 보니까 저한테는 여전히 이 질문법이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식습관을 고칠 때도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많이 하고 있고요. 실제로 먹고 싶다는 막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 충동이 예전만큼은 아니게 됐어요. 그래서 영상을 보는 누군가에게도 좀 통하는 방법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는 다이어트도 커스텀이라고 하잖아요. 막 개인화가 되어가고 하니까 요요를 몇 번 겪은 분들이라면 각자만의 원인이 결은 비슷해도 이 생각의 뿌리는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분석을 아주 깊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원인을 찾아보시면서 나에게 딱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편 영상은 제가 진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인데, 제가 3월 말에 10km 마라톤을 뛰었거든요. 아무래도 무게가 덜 나갈수록 편한 게 맞잖아요. 그래서 한번 쫙 클린식에 평소보다 운동량을 더 하면서까지 했거든요. 근데 보통 이렇게 하면은 막 음식도 깔끔하지, 몸에서 땀도 배출하지, 이러면은 뾰루지는커녕 피부가 빛이 나야 정상인데, 이게 무슨 자고 일어나면 등드름에 가드름에 귀 뒤까지 막 뾰루지가 나 있는 거예요. 근데 더 웃긴 거는 몸무게가 1kg도 안 빠진 거예요. 와, 그 경험을 제가 한 일주일 하고 그걸 회복하는 데에 또 일주일을 쓰고 이러는데 와, 진짜 이게 저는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이었어요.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